주일 삼 부 예배에 나오신 또 온라인으로 함께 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제가 일 년 중에 가장 설교하기 힘든 날이 어버이 주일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 봤어요. 왜 어려울까? 저 그래도 이렇게 착한 아들이었는데 왜 어려울까 생각해 보니까 제가 심방을 다니면서 성도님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정말로 효자, 효부, 효녀 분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야, 너무 부족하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도 부모님을 먼저 떠나보냈거나 아니면 아직 살아계시다 그러면 그 사랑을 이어받아서 보답하고 또 효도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예, 아멘이 역시 작으세요. 저랑 같은 마음이실 줄 압니다. 예, 행복한 가정은 모두 비슷한 이유로 행복하지만 불행한 가정은 저마다의 이유로 불행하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러시아의 대문호였던 톨스토이가 지었던 안나 카레니나의 첫 번째 문장이에요. 행복한 가정은 모두 비슷한 이유로 행복하지만 불행한 가정은 저마다의 이유로 불행하대요. 이, 이 말의 해석이 여러 가지이지만 제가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행복한 가정은 보면 다 비슷하대요. 비슷한 이유가 뭘까요? 그냥 무난한 거예요. 별일이 없는 거예요. 질서가 잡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불행한 가정을 보니까 다사다난한 거죠. 별로 중요한 문제도 아닌데 그게 문제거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정마다 각각 문제가 다 다르더라는 거예요. 그런 말인 것 같습니다. 가정마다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에 나오는 이삭의 가정도 보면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삭에게는 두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에서와 야곱이 있었고, 오늘 나온 본문에 보면 이 두 아들의 각각의 선택으로 서로 다른 길을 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작은 아들 야곱은 어, 밧단 아람에 있는 외삼, 외삼촌의 집으로 갔다라고 나오고요. 큰아들 에서는 큰 아버지 이스마엘의 집으로 가게 됩니다. 야곱은 부모님의 명을 따라서 갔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에서는 그 부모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두 사람이 간 공통된 목적은 무엇인가 하면 첫 번째는 신부감을 찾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이 두 사람의 선택은 오늘 보면 대조적으로 한 사람은 복된 길을 가고 한 사람은 그렇지 못한 길을 갔다라는 것을 이렇게 대조해서 보여줍니다. 이 본문은 야곱이 형 에서를 속여서 장자권을 빼앗은 후의 일인 거예요. 화가 난 에서가 동생 야곱을 내가 죽이리라 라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부모님이 그것을 알고선 이삭이 야곱을 불러서 그 축복을 하고 다시 한번 부탁을 하기를 그 밧단 아람으로 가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너는 가나안 사람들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삼지 말고 내 외삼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삼으라라고 이 절하고 육 절에서 두 번이나 반복해서 말합니다. 이 반복한다라는 것은 무엇이에요? 중요한 일이었다라는 것이죠. 어, 즉 야곱이 고향을 떠나게 된 것은 첫 번째로 화가 난 형을 피해서 살기 위해서 갔고, 두 번째는 부모님의 명을 따라서 갔는데 그 이유가 가나안 여인이 아니라 친척들 중에 동일한 신앙을 가진 여인들 중에 아내를 찾기 위해서 갔다라는 것이죠. 어쨌든 야곱은 아버지와 형을 속이면서까지 장자의 축복을 취하기는 했는데 취했다고 다 끝난 것이 아니라 그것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 됐어요. 속임수에 대한 대가. 아버지와 형을 속이, 속인 그 대가를 치르기 위해서 그는 먼 이국 땅으로 도망자 신세가 됩니다. 자그마치 몇 년 동안이요? 이십 년 동안 다른 사람도 아니고 친척이었던 외삼촌에게 또 속임수를 당하면서 고생고생을 하게 되지요. 그 반면에 에서는 어떤 사람이었는가? 성경에 보면 그가 털이 많았고 사냥에 능했다라고 말합니다. 이게 상남자였어요. 아버지 이삭은 이 에서를 더 좋아했습니다. 어머니 리브가는 야곱을 좋아하고. 그런데 그는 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권리를 팔아버렸던 사람이에요. 왜 그런가 보면 아마 에서는 자신감이 넘쳤던 것 같아요. 뭐 장자의 권리가 중요합니까? 나가면 내가 사냥할 수 있고 나가면 내가 인기가 있는데 그런 것이 중요하지 않으니까 쉽게 팔아버렸죠. 남자답고 능력 있고 자신만만했던 에서는 먼저 품절남이 되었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에 보면 사십 세의 두 명의 아내, 한 번에 한 명도 아니고 두 명의 아내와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근데 문제는 이 여인들이 누구인가 하면 가나안 여인, 가나안 사람들 중에 헷 족속의 여인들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두 명의 며느리가 근심이 되었대요. 이 시어머니에게 뭐 기쁨이 되는 며느리가 많지는 않겠지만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근심이, 근심이 되었다라고 <laughs> 이야기하고 있어요. 시어머니들은 안 웃으세요, 지금. 예. 이렇게 보니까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정확히 이야기하고 있지 않지만 가나안 그 족속의 어떤 그 이방 문화 때문에, 우상을 섬기는 그 문화 때문이었을 것으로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삭과 리브가가 가지고 있었던 신앙과 달랐기 때문에 근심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결국에는 에서는 그 어머니와 동생의 속임수 때문에 장자의 권리를 빼앗겼죠. 그리고 앞에 보면 아버지에게 절규하며 분노하고 원망하고 또 동생을 향하여 어, 미워하며 죽이려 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이 나오는 것이죠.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에서가 그래도 괜찮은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니까 그가 부모님께 기쁨이 되고자 애를 씁니다. 이게 어쨌든 어머니에게도 속임을 당했으니 얼마나 이 마음에 상처가 되겠어요. 사실 끝까지 나를 믿어줘야 될 사람이 누구예요? 부모님 중에서도 특별히 어머님일 것 같은데 어머니가 본인을 속여서 동생에게 장자의 권리를 주었어요. 마음이 아팠을 텐데도 장남은 장남이에요. 보니까 부모님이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애를 쓰는데 자기가 결혼했더니 가나안 여인들이 부모님께 기쁨이 되지 못하는 거예요. 이삭에게 기쁨이 되지 못하였다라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가만 보니까 부모님이 야곱에게는 야, 가나안 사람들 중에 아내를 취하지 말고 저기 외삼촌네 가서 거기서 아내를 데려와야 된다라고 여러 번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서는 부모님의 기쁨이 되고자 두 명의 아내가 있지만 아버지의 이복 형님이었던 이스마엘의 집으로 가서 큰 아버지 집에 가서 그곳에서 또 한 명의 아내와 결혼을 하게 되더라는 것이죠. 나름 부모님을 기쁘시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 이 선택이 과연 옳았는가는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왜 그런가 하면 이스마엘은 누구인가 하면 이 이삭의 배다른 형이었어요. 믿음의 자손이 아니라 인간적인 방법으로 태어난 아들이었고 이 아버지 이삭이 어릴 때 누가 괴롭혔는가? 이스마엘이 괴롭히다가 결국은 쫓겨난 가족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이스마엘과 에서는 공교롭게도 공통점이 있어요. 무엇인가 하면 장자의 권리를 빼앗긴 장남이었어요. 그러면 아버지 이삭은 어떤 사람이에요? 이삭과 야곱은 장자의 권리를 갖게 된 차남이었다는 공통점이 있었죠. 그럼 아버지 이삭이 볼 때 이스마엘의 집에 가서 아내를 데려온 이 에서가 꼭 좋게만 보이지는 않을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어찌 되었던 이 에서는 부모님을 위해서 노력을 했어요. 보니까 그 야곱은 야곱은 자기가 원하는 것들을 구하다가 결국 그 타지에 멀리 가갖고 수십 년을 돌아오지 않는 동안에 누가 부모님 곁을 지켰나요? 장남이었던 이 에서가 부모님 곁을 지켰습니다. 물론 부모님의 덕을 본 것도 있겠지만 부모님 옆에 있다 보면, 연로하신 부모님 옆에 있다 보면 챙기고 돌보고 뭐 해야 될 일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 둘 중에 누가 더 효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성공을 위해서 자기만의 먼 길을 떠났던 야곱과 조금 지혜롭지 못하고 부모님의 속을 썩이기는 했지만 나름 노력하면서 부모님의 곁을 오랫동안 지켜왔던 에서 중에 누가 더 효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예? 애서요? 어, 그렇죠. 그럴 수 있고 저도 그런 마음으로 사실 이 본문을 계속 들여다보기는 합니다. 이게 비슷한 일들이 사실 우리 가족 안에도 있어요. 복잡해요. 복잡합니다. 모든 자녀들이 다 효도하고 싶은데 살다 보니까 그렇게 생각처럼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다 사람이다 보니까 부모님도 똑같이 사랑한다고 하는데 꼭 그렇지만도 않은 것 같고, 때론 자랄 때 상처를 입고 우리가 자라기도 하고 형제 간의 어떤 불화가 있기도 하고 또 형편과 사정이 여의치 않아서 효도하고 싶은데 잘 안 될 때가 있고, 나는 효도했다고 생각하는데 안 된 경우도 있고, 이게 복잡합니다. 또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아마 제가 심방을 하다 보니까 성도님들 중에는 부모님이 반대하는 결혼을 했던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 특별히 믿음의 사람하고 결혼해야 된다 그러는데 그렇지 못했던 경우가 있어요. 심방하다 보면 재밌는 게요, 사랑하는 오빠랑 결혼하기 위해서 야반도주를 했던 이야기들 막 듣고 나면 아, 심방을 하는 건지 제가 이야기를 듣는 건지 싶습니다. 이제 결혼하기 전에는 내가 그 결혼하면 교회 잘 나가겠습니다 이러고 약속을 하는데 약속이 지켜지는 경우는 소수이고 삼십 년, 사십 년 때 아직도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 있지요. 그래서 사실 신앙생활하기도 순탄치 않았고 같은 믿음을 가지고 믿음의 부모님을 섬기는 것도 사실 여의치 않았던 분들도 제가 이렇게 보게 됩니다. 또 이제 가족들 간의 이야기에 보면 이 야곱처럼 어떤 자녀는 자기가 원하는 것을 위해서 어디로 가요? 해외 가서 공부하기도 하고 또 일하면서 성공을 합니다. 그래서 부모님께 자랑이 돼요. 그런데 그동안에 다른 자녀들은 부모님 곁을 지키면서 또 부모님을 돌보느라 애쓰는 경우들이 있지요. 사실 옆에 있다고 대단한 일을 하는 것은 아니지만 부모님을 가까이 모시고 있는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생각보다 챙길 것도 많고 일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들어가는 시간도 물질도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 형제들에게는 이걸 설명해줘도 사실 설명이 잘 안 돼요. 아무리 설명해줘도 이해를 못하고 아이 뭐 그까짓 거 이렇게 얘기하는데 본인이 가까이 와서 모시려고는 하지 않습니다. 아마 가정마다 다양한 사정과 사연들이 있으실 거예요. 우리 모두 다 효도하고 싶은데 아, 생각처럼 좀 잘 안 되는 그런 사정도 있으리라고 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때로는 부모님께 서운한 감정이 남아있는 분들도 있고 형제 간에 어떤 감정이 여지껏 있어서 뭔가 어려움이 있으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사정과 형편과 어려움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부모님을 공경해야 됩니다. 왜 그런가? 십계명에서 부모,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이에요. 십계명의 몇 계명이죠? 몇 번째?
다섯 번째, 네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부모님을 공경한다라는 것은 사람의 도리를 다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길인 것이죠. 특별히 성경에 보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일까요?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에 보면 한 가지 단서가 더 붙었어요. 다른 계명들과 달리 어떤 단서인가? 축복의 단서가 있다라는 것이죠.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부모님을 공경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을까요? 무엇보다도 우리는 부모님의 말씀을 잘 따라야 되겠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칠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야곱이 부모의 명을 따라 밧단 아람으로 갔으며. 야곱이 밧단 아람으로 가는데 무엇을 따라갔다고요? 부모의 명을 따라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표면적으로 야곱이 순종하여 외삼촌이 있는 밧단 아람으로 갔다는 말이고요. 또 부모님의 말씀을 따라서 가나안 여인이 아니라 외삼촌의 집에 있는 친척들 가운데 아내를 삼았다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이삭과 리브가의, 리브가의 신앙의 교훈이었고 그것을 순종함으로 효도를 했던 일이라고 보겠습니다. 결국 야곱이 복을 받을 수 있는 비결이었다고 할 수 있는 것이죠. 때로는 부모님의 말씀이나 교훈이나 부탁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다 이해가 되지 않을지라도 우리가 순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잠언 일 장 팔 절에서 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아들아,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네 머리에 무엇이요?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에 금사슬이니라. 아버지의 훈계를 잘 듣고 어머니의 법을 떠나지 않는 것이 머리의 관이고 목의 금사슬이래요. 머리의 관은 뭐예요? 영광과 권세를 말하고 목의 금사슬은 풍요로움을 말합니다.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들을 때 우리가 영광을 얻게 되고 풍요로움을 얻게 된다라는 말씀이죠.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복을 받을 수 있는가? 오늘 나오는 야곱의 아버지 이삭은 어떻게 축복의 통로가 되었습니까? 이삭은 어떤 아들이었는가 보면 아버지 아브라함이 어느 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얘야, 나랑 같이 길을 가자라고 말했어요. 나귀에다가 장작을 싣고 불을 들고 종들과 함께 알지 못하는 곳으로 갑니다.
이삭이 아버지에게 물어봤어요. 아버지, 제사를 드릴 나무도 있고 불은 있는데 제물은 어디 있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아버지가 하는 말이 하나님께서 예비하셨다, 준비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삭은 더 이상 묻지 않고 쫓아갔습니다. 모리아산에 아버지와 둘이 올라갔는데 나무로 제단을 딱 쌓고 나서 아버지가 갑자기 이삭을 밧줄로 꽁꽁 묶는, 묶었습니다. 그리고 그 나무 더미 위에 올려놓고 그리고 칼을 들어서 아들을 죽이려고 했죠. 성경에 보면 이삭이 무슨 말을 했다고 기록이 있을까요? 어떤 말도, 지문, 그 행동에 대한 설명도 하나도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다급하셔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라고 막으실 정도였죠. 이삭은 말없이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이삭은 순종함으로 부모님의 명을 따라갔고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만났을 뿐만 아니라 믿음의 조상이라 불리는 아브라함을 이어서 축복의 통로가 되었는 줄 믿습니다. 어떻게요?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순종함으로. 부모님을 공경한다라는 것, 부모님의 말씀을 잘 따른다라는 것과 신앙을 지킨다는 것이 따라서 그냥 그 제단도 꽂힐 것 같은데도 가만히 있는 것이 대단한 신앙의 결단이었을까요? 사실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도무지 알지 못하는 상황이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지, 아버지가 무슨 일을 하려는 것인지 알지 못했을 것이고, 설령 아버지 아브라함이 야, 이삭아 가만히 있어라, 하나님이 이거 말씀하신 거니까 순종해야 돼 그런다고 순종할 아들이 그렇게 많겠습니까? 없죠. 우리 아버지가 나이가 너무 드셨구나, 이제 왔다 갔다 하시는구나 라고 아마 박차고 일어날 자녀들이 대부분일 텐데 이삭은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복을 얻었다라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가운데에도 불신 부모님 밑에서 신앙생활을 하셨던 분들 이야기를 듣게 돼요. 그러면 때로는 몰래 교회를 가기도 하지만 막 부모님께 반항하고 어떻게 이겨내서 신앙을 지켜 오신 분들보다는 오히려 날마다 눈물로 기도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님을 사랑하며 기도하고 순종함으로 신앙을 지켜나가고 그 부모님을 전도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옛날 부흥사 목사님들 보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농촌에 있었는데 부모님이 교회 못 가게 하려고 그 전날 토요일 날 막 일거리를 퇴비를 엄청나게 해놓으라 그러면 어떻게 해요? 교회 가려고 밤새 가서 풀 베놓고 그러고 새벽에 가다 보니까 부모님이 감동해서 교회 가는 걸 허락해 주시고 그 다음에 부모님도 교회 나오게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삼 장 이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아멘. 자녀들아, 어떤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고요? 모든 일에, 모든 일에. 할 만한 일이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일이 아니라 모든 일에. 때로는 이해가 되지 않고 어렵고 힘든 일일지라도 부모님께 먼저 순종하는 것이 효도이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영광 돌리는 길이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제가 좋아하는 성경의 이야기 중에 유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유다. 유다는 야곱에게 사랑받지 못했던 아내 레아의 아들이었어요. 레아의 아들. 몇 번째 아들이었는가? 르시레유. 몇 번째예요? 네 번째 아들이었습니다. 사랑받지 못하는 아내의 네 번째 아들이라는 말은 별 볼 일 없는 아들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누구의 가문으로 오셨습니까? 유다의 가문으로 오셨어요. 요셉의 자손이 아니라 유다의 가문으로 오셨어요. 저는 그 이유가 유다가 그 아버지의 말을 잘 따랐기 때문에, 순종했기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그 이야기가 어디 나오는가 하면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을 때 여러 번 애굽에 내려갔다가 마지막으로 이 유다가 아버지를 설득해서 베냐민 제가 데리고 갔다 오겠습니다. 책임지고 하여튼 데려가서 붙잡혀 있던 형제도 데려오고 양식도 사오겠습니다라고 설득해서 갔는데 애굽의 총리였던 요셉이 자기를 아직 감추고 시험거리를 내서 결국 누구를 붙잡아요? 베냐민을 붙잡게 됩니다. 베냐민을 종 삼으려고 하니까 유다가 울며 불며 앞에 나가서 하는 말이 내 아버지는 이러저러한 사정이 있습니다. 이 아이 대신 내가 대신 종이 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유다가 애굽의 총리였던 요셉에게 하는 말을 보면 어떤 말인가 하면 큰 말은 아니었습니다. 내 아버지에게는 그 사랑하는 아들이 있었는데 한 명은 잊어버리고 얘는 그 동생입니다. 얘가 안 가면 아버지가 재를 뒤집어 쓰고 스올에 내려가는 것과 같습니다라는 말을 두 번 반복하는데 정확하게 그 문장이 누가 한 말인가 하면 아버지가 했던 말이에요. 아버지가. 아버지가 했던 말을 그대로 그가 기억하고 있다가 위기 상황에서 애굽의 총리에게 그것을 이야기하면서 나를 대신 종 삼으십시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때 요셉이 그동안 감추고 있었고 억눌렀던 감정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형, 내가 요셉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게 되는 것이죠. 유다는 아버지의 말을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다가 그 말씀을 순종했고요. 아버지와 약속했던 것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대신 종이 되겠습니다. 내가 대신 죽겠습니다 라고 말할 때 그가 하나님께 축복받는 통로가 되었는 줄 믿습니다. 이런 순종의 최고봉은 누구이신가 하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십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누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고요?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 아버지의 뜻에 따라 이 땅에 오셨고 죽기까지 복종하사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얻게 되셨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러 가시면서도 기도하시기를 아버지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바랍니다라고 세 번이나 기도하고 순종하셨어요. 십자가 위에서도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라고 너무나 고통스럽고 하나님의 뜻이 어쩌면 다 이해되지 않을 것 같음에도 불구하고 순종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어요. 하나님께 가장 존귀한 아들로 높임을 받으셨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대단한 순종만 하신 것이 아닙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그 이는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이루기 위함이다라는 말이 많이 반복이 됩니다. 특별히 마태복음 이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무엇하려 함이라? 이루려 하심이라. 마태복음 사 장 십삼 절 십사 절에도 보면 세례 요한이 죽고 가버나움에 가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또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실 때 나귀를 준비시키는데 이것 또한 성경에 기록된 것을 이루기 위함이다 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어요. 뭐 가버나움이라는 동네 그렇게 대단한 동네도 아니고 나사렛이라는 동네도 시골 산골 동네였습니다. 그곳에서 가서 사는 것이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하여 주신 말씀이기에 그대로 순종하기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셨다라는 것이죠. 순종은 순종을 통해서 배울 수 있다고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작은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록하신 말씀 하나 하나에 순종하면서 십자가의 길로 죽기까지 순종하시는 길로 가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도 무엇을 따라 사는 거예요? 그 말씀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에요. 꼭 대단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님의 말을 귀 기울여 듣고 상대의 말을 귀 기울여 듣고 하나님께서 주신 권위의 질서 안에서 순종하는 것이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는 길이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길인 줄 믿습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생각하기에 좋은 것, 내가 생각하기에 상대를 기뻐하게 할 만한 것이 아니라 상대가 말했던 것을 기억해서 그 말에 따라 순종하는 것이 우리가 누군가를 섬기는 첫 번째 발걸음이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무엇에도 충성되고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우리가 작은 말씀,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에 순종하며 나갈 때 우리가 주님의 큰 사랑을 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효도하는 것도 그렇고 교회 일도 그렇고 우리는 너무 큰 일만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시도조차 하지 못하고 시작조차 하지 못하고 그 일을 늘 미룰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부모님이 말씀하셨던 것 순종함으로 우리가 사랑하며 섬기고 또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였다가 작은 것에 순종하며 우리의 지체들을 사랑하고 섬김으로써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저는 오랫동안 고민이 됐던 본문이에요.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내가 에서처럼 되면 어떡하나라는 이 불안감이 있었어요. 저렇게 착한 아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에서처럼 한 번 실수함으로 이렇게 되면 어떡하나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성경을 읽어보면 그래도 에서도 부모님을 위해서 애썼던 아들이었고, 중요한 거는 에서의 자녀 중에 엘리바스라고 있고 그의 아들 중에 다섯 명이 있는데 그 아들 중에 누가 있는가 하면 아말렉이 있었어요. 아말렉 아시죠? 아말렉 족속의 조상이었던 아말렉도 있고 그 형제 중에 누가 있는가 하면 그나스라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나스는 누구인가 하면 갈렙의 조상이었어요. 갈렙의 조상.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말했던 그 갈렙의 조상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엇이 중요한가? 우리가 한 번 잘못됐다고 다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 산지를 내게 주세요라고 말했던 갈렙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갈 때, 작은 말씀에 순종하며 사랑하며 섬기고 나갈 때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과 사랑을 전하는 귀한 통로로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부족하지만 오늘도 부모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교회에서도 어른들의 말에 귀 기울이고 내가 좋은 것이 아니라 그 말에 순종하며 따라가며 맞춰가며 섬기며 사랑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에 함께